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11월 현재까지 실거래 신고된 물건들의 가격 변동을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10월달 최고가 대비 등락률은 75%, 9월달도 75%를 기록했었습니다. 11월 현재까지 실거래 신고된 대구의 평균 가격은 최고가 대비 74%로 10월달 대비 1%포인트 일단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군위군의 3건 거래가 있고요. 남구의 나나바루아, 이건 실거래인데 직거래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큰 의미는 없죠. 봉덕동의 래미안 웰리스트 84제곱미터가 4억 7천 직거래로 이전 최고가와 같은 금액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다른 타입은 같은 84라도 다른 타입은 5억대가 넘습니다. 최고가가. 거래가 없던 물건의 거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천동의 교대역 월드메르디앙 115제곱미터 48평형이죠. 직거래로 5,500만원 혹은 5억 3천만원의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남구는 거래 면적 평균은 86제곱미터입니다. 34평형이 조금 넘죠. <clears throat> 최고가 평균 금액은 4억 9,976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3억 7,102만원, 최고가 대비 74% 가격대, 대구 전체 평균과 같은 금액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달서구가 거래량이 좀 많죠. <clears throat> 대천동의 월배 태영대시향 84제곱미터가 3,500만원 오른 4억 500만원의 신고가 거래가 한 건 있고요. 지금 나오는 신고가 거래는 거래가 없던 타입의 거래다라고 보시는 쪽이 조금 더 맞을 겁니다. 용산동의 유성아트빌 81제곱미터 1억 7,500 이전 최고가와 같은 금액 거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월성 이편한 세상 100제곱미터가 6,500만원 오른 6억 8천만원의 신고가 거래가 나오긴 했는데요. 요게 다른 타입은 같은 평형대의 다른 타입은 거의 7억대 가까이가 원래 최고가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거래가 없던 타입에 오랜만에 거래가 나오면서 다른 타입에 비슷하게 따라간 거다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달서구는 거래 평균 면적 76제곱미터로 27평형 정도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최고가 평균 금액은 4억 1,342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3억 292만원이고요. 최고가 대비 73% 가격대 거래니까 대구 평균보다 조금 낮은 가격이 되겠습니다. 자, 달성군 보시면 현풍읍의 군영 59제곱미터가 이전 최고가와 같은 6,500만원의 거래가 있고요. 최고가 거래가 있고요. 현풍 학산 58제곱미터는 350만원 오른 8,500만원 신고가고요. 40제곱미터는 700만원 오른 8,700만원 신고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소형 저가들이 가격이 안 빠지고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달성군 거래 평균 면적은 73제곱미터고요. 최고가 평균 금액은 3억 1,380, 거래 평균 금액은 2억 3,427만원, 최고가 대비 75% 가격이니까 대구 전체 평균보다는 1% 높은 가격 되겠습니다. 11월 달은 가격이 조금 하락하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clears throat> 동구는 상록아파트가 2억 9,200, 이전 최고가보다 100만원 적은 금액에 거래가 됐고요. 불로동의 강촌타운 79제곱미터는 100만원 오른 2억 900만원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신천동의 신천청아람 109제곱미터는 2,500만원 오른 4억 3,400만원의 신고가 거래인데 직거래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비슷한 타입의 다른 평형대보다 그러니까 거래가 없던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109 정도면 거의 최고가는 5억 후반대 정도가 나왔을 겁니다. 5억 중반대. <clears throat> 효목동의 럭키 2차 42제곱미터는 1,100만원 오른 1억 200만원 신고가가 나왔고요. 동구 거래 평균 면적은 74제곱미터, 그러니까 70 중반대 정도가 보통 거래가 많습니다. 수성구는 80 가까이 되고요. 80 좀 넘기도 하고, 동구의 최고가 평균 금액은 3억 7,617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2억 8,005만원, 최고가 대비 74% 가격대니까 대구 평균과 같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북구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연동의 센트럴파크 대연 39제곱미터 10평짜리죠. 1억 9,500, 이전 최고가와 같은 금액 거래 있고요. 복현동의 광명 46제곱미터는 최고가에서 47% 저가인 1억 2,700에 거래가 됐네요. 중개거래로 거래가 됐습니다. 거의 절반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
칠곡목련은 지금 가격이 이게 지금 직거래로 거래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요거는 뭐 재개발 이런 것 때문에 매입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칠성동 2가 3원 54제곱미터는 500만원 오른 8,500만원에 직거래로 신고가 거래가 발생을 했고요. 침산동의 침산 리젠시 84제곱미터는 2,300만원 오른 2억 7,300만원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자, 북구는 거래 평균 면적이 72제곱미터고요. 최고가 평균 금액은 3억 3,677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2억 5,356만원, 최고가 대비 75% 평균 가격이니까 대구 전체 평균보다는 1% 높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서구가 지금 가격이 바닥인 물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내당동의 광명 52제곱미터는 1억 1천만원, 절반가보다 싸죠. 48% 가격입니다. 내당동의 삼익뉴타운 84제곱미터는 최고가가 3억 9,700이었는데요. 2억 1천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절반 가격에 거래되는 물건들이 삼익뉴타운에 몇 건이 있습니다. 중리동의 일신 55제곱미터는 2천만원 오른 2억 5천만원의 신고가 거래인데 직거래로 거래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평리동 동서 2차 60제곱미터 1억 9,500, 이전 최고가와 같은 거래 금액이고요. 평리동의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 84제곱미터가 5억 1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올해 입주하는 물량이죠. 서구 평균 거래 면적은 74제곱미터로 지난달보다는 거래 평균 면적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최고가 평균 금액은 3억 8,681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2억 6,477만원, 최고가 대비 68% 가격. 대구에서 평균 가격으로 가장 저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이 서구가 되겠습니다. 수성구 수성 알파시티 청아람 59제곱미터 4억 2천 최고가고요. <clears throat> 두산동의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 84제곱미터는 2천만원 오른 7억 5천만원 신고가 나왔고요. 좀 저가는 매호동의 두레타운 39제곱미터가 63% 가격인 1억 500만원 거래가 있습니다. 범물보성 2차 84제곱미터인데 직거래로 거래가 됐네요. 1층 59% 가격이었고요. 범물동 범물하이츠 49제곱미터가 최고가 대비 48% 저가인 1억 3천만원에 거래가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52% 가격에 거래가 됐네요.
범어 에일린의뜰 70제곱미터는 7억 3천, 7억 4천 800 두 건 신고가 거래 있습니다. 지금 수성구는 단지별로 편향이 굉장히 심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산동의 목련 최고가 대비 55% 가격인 1억 7,700 거래도 있고요. 황금동의 태왕아너스 183제곱미터는 1억 7천만원 오른 26억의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수성구 평균 거래 면적은 85제곱미터고요. 최고가 평균 금액은 6억 9,445만원, 거래 평균 금액은 5억 1,564만원, 최고가 대비 74% 가격. 대구 전체 평균과 같은 정도로 거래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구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중구 최저가는 남산동의 남산그린타운 84제곱미터가 35% 저가인 3억 4,950에 거래가 있습니다. 남산역 화성파크드림 59제곱미터도 41% 저가인 3억 900만원에 거래가 있고요. 남산동의 반월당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84제곱미터는 1,000만원 오른 4억 7천만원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만, 이 타입 자체가 거래가 없던 타입이고요. 다른 타입은 6억 5천이 최고가였습니다. 실제로 34평형 최고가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서구 리치 15억의 거래가 있고요. 중구 거래 평균 면적은 69제곱미터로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노마즈 하우스 거래가 좀 많았습니다. 최고가 평균 금액은 5억 5,395만 원이고요. 거래 평균 금액은 4억 2,064만 원, 최고가 대비 76% 가격이니까 대구 전체 평균보다는 2% 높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요건 서구 리치타운 때문에 평균이 좀 올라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clears throat> 다 정리가 되면 75% 미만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1,400건 정도 11월 달 거래 신고가 되어져 있습니다.